무슨 형사가 머리를 1시간 이상 예쁘게 세팅해가지고, 그리고 눈썹도 막 이렇게 90도 이상 올라가고 마스카라 다 하고 눈화장 다 한 형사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범인 잡으러 간대. 안녕하세요. 아니면 말고의 블러드홍입니다. 이 영상은 BCPF 1인 방송 교육 영상이고요. 이 채널은 아니면 말고 블러드홍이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드라마 비평 채널입니다. 드라마 악의 꽃, TVN에서 한참 방송 중인 이 드라마 악의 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준기, 문채원 주연의 드라마고, 약간 장르가 뭐 서스펜스, 뭐 로맨스 스릴러 드라마라는데 모르겠지만 일단은 범인 나오고 사람 많이 죽이는 뭐 그런 드라마예요. 여기 아주 다정다감하고, 그리고 아이도 잘 보고 사랑스러운 남편이자 아빠인 6살짜리 딸을 둔 남편, 그리고 직업은 금속공예가, 이런 남편이 있는데, 알고 보면 그 사람이 연쇄살인마라고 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면서 시작을 해요. 이게 그 이준기가 가지고 온 캐릭터예요. 그래서 겉보기에는 아주 다정다감하고 사랑스럽고 더할 나위 없는 남편인데, 알고 보면 그의 이면에는 아버지가 연쇄살인마이고 그의 아들이었고, 그리고 거기 그 마을에서 있었던 또 다른 살인사건의 유력한 용의자였던 이 사람이 이름 세탁을 싹 해가지고 신분 세탁을 싹 해가지고 새로운 이름, 도현수가 아닌 백희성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초반에는 이 이준기와 그리고 문채원 이들의 이제 그 성격을 막 보여주는 그걸 하느라고 초반에 되게 지루했어요. 지루하게 가다가 중반을 넘어서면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그 아버지가 연쇄살인마였는데 자살을 해요, 극중에서. 근데 이제 사람들은 어느 순간에 이 아버지한테 공범이 있었다. 그리고 이 공범이 과연 누구인가? 그래서 가장 유력한 후보로 누가 떠오르냐면 극중에 이제 도현수, 이준기가 이제 그 극중에 가장 유력한 공범으로 떠오릅니다. 왜냐? 이 사람은 감정이 없어요, 얼굴에. 그래서 옛날부터 얼굴에 나는 저놈이 한 번도 웃는 모습을 보지도 못했고, 아버지가 이제 그 연쇄살인마고 하니까 당연히 저놈이겠지. 이제 이름 세탁을 싹 해서 살고 있던 이 이준기가 이번만큼은 내가 공범이 아니라는 거를 밝혀야 되겠다 라고 이제 결심을 하고 그걸 밝혀가는 과정에 있어요.
근데 그 밝혀가는 과정에서 이 사람이 어떻게 도현수라는 이름에서 백희성이라는 이름으로 살게 됐을까? 가경리라는 그 시골 마을에서 살다가 도망쳐 나와가지고 중국집에서 한 3년인가 일하다가 거기서도 상황이 안 돼서 도망쳐 나오다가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그게 이제 그 백희성이라는 남자가 이 교통사고를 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알고 보면 이 백희성이라는 남자가 사실은 아버지의 공범이었어요. 백희성이 그 식물인간으로 살다가 다시 이제 말하자면 어떻게 보면 부활하다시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 백희성이라는 인물하고 그 다음에 백희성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이준기 둘 간에 이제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막바지에 막 다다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누가 덫을 놓고 누가 덫을 놓고 누가 이길 것이냐 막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어서 보는 데 있어서 흥미가 진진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준기가 연쇄살인마인가 했는데 아니라 이 사람은 그 아버지가 연쇄살인마였기 때문에 거의 이제 남들한테 편견으로 가득 뭉친 사람이에요. 쟤는 아버지가 연쇄살인마였고, 그리고 쟤는 웃지도 않아. 그러니까 쟤도 당연히 공범이고 살인마일 거야. 반사회적 인격장애가 어떻게 그래서 사랑 구실을 하게 됐느냐. 거기에는 문채원이라는 아주 천진난만하고 이 남자만 좋아하는 그런 여자가 있었던 거죠. 이 여자를 보면서 원래는 반사회적 인격장애이기 때문에 이준기가 감정이 없어요. 웃는 것도 모르고 우는 것도 모르는데 서서히 처음에는 진짜 행복한 미소를 지어야지 하고 그 노력을 해요. 살면서 그리고 아이를 보면서 서서히 이 행복이라는 게 무엇인가를 은근하게 깨달아가는 과정이 조금씩 조금씩 나옵니다. 이 남자에게서 제2의 삶을 살게 해줬던 거는 문채원이었던 거죠. 문채원. 요게 다른 드라마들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보통 이런 그 범인 잡는 드라마 이거 같은 경우는 공범이 누구냐, 그럼 공범을 막 찾으면서 이렇게 수수께끼를 막 풀고 막 이럴 텐데 이건 아니에요. 공범이 누군지 가르쳐줬어요. 백희성이라고 하는 남자. 극 중에 이제 그 김지훈 씨. 예. 저는 제일 연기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김지훈. 이 거의 이제 앞부분에는 식물인간으로만 나왔기 때문에 하는 역할이 아예 없었고 누워만 있었고, 한 8회 지나서 9회, 10회 지나면서 이제 점점 이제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는데 이 사람이 알고 보면 공범이었던 거예요. 드라마가 갑자기 서늘하게 만든 건 이 김지훈인 것 같아요. 김지훈이 나오면서 갑자기 아, 이게 진짜 스릴러 드라마구나 라는 생각이 확 들게 됐던 것 같고, 그럼 최고로 연기를 못한 사람이 누구냐?
저는 문채원이라고 생각해요. 머리도 완전 세팅한, 진짜 1시간 이상. 무슨 형사가 머리를 1시간 이상 예쁘게 세팅해가지고, 그리고 눈썹도 막 이렇게 90도 이상 올라가고 마스카라 다 하고 눈화장 다 한 형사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범인 잡으러 간대. 리얼리티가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풀 메이크업 안 하고 그냥 감정만 조금 놔주고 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끝까지 그렇게 예쁜 미모를 고수해야 했어야 하나. 그녀가 외모를 조금만 포기했다면 이 드라마는 훨씬 더 높은 시청률을 자랑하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요즘 드라마를 보면 TV를 틀면 다 반사회적 인격장애. 제일 먼저 그 비밀의 숲의 황시목 검사, 시즌 1 때부터 그랬고, 앨리스의 주원도 반사회적 인격장애, 사이코지만 괜찮아, 이태원 클라쓰. 마지막에 극중에 또 다른 남녀 주인공들을 만나면서 하나씩 하나씩 감정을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잖아요. 감정이 달라지는 모습, 감정이 서서 이렇게 사랑을 깨닫기도 하고 행복을 깨닫기도 하고 미소를 깨닫기도 하고, 이런 과정이 극중에서 보여주기가 되게 좋다는 거죠. 현사회가 너무 감정 과잉 시대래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들이 오히려 드라마의 극중 드라마에 나오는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도 하던데, 너무 여기저기서 사이코패스니까 좀 이건 좀 자제해야 되는 게 아닌가, 너무 소모적이고 낭비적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16회 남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마지막에 드라마 볼 관점 같은 경우는 백희성이 이길 것이냐 아니면 이준기가 이길 것이냐, 거기에 대한 관점 하나, 그리고 이준기가 과연 그 예전에 행복한 사랑스러운 아내 문채원에게로 돌아갈 것이냐. 또 하나, 이 이준기에게는 누나가 한 명 있어요. 그 어려운 시절에 같이 동생을 보듬으려고 했던, 하지만 사실 그 가경리 이장 살인 사건은 누나가 저질렀던 그 상황이었고, 그거를 온전히 뒤집어 쓰고 살아갔던 게 바로 이준기였던 거죠. 그래서 이 동생을 구하려고 아마 그 극 중에 있는 누나의 역할이 좀 하나 나오지 않을까. 안타깝지만 그래도 너무 해피엔딩으로 끝날 순 없잖아요. 스릴러물인데. 누군가 하나 또 죽어줘야지 이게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